의사가 피지낭종 수술을 해도 재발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다면 아마도 그 피지낭종은 염증이 있었을 겁니다. 피지낭종은 피지를 만드는 피부 속 피지샘이 변해 혹이 된 것입니다. 원래 피지샘이었기 때문에 피부로 이어지는 관을 가지고 있고 이 관은 구멍으로 열려 있죠. 그런데 이 구멍으로 밖에서 균이 들어오면 피지낭종은 염증이 생기고 이런 일은 흔히 일어나곤 합니다. 염증은 피지낭종을 녹여요. 피지낭종이 치즈 조각이라면 염증은 불입니다. 불인 염증은 피지낭종을 녹이면서 주변 살에 들러붙게 만드는데요. 들러붙으면 제거 수술 시 잘 떨어지지 않고 일부 남아 재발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지낭종은 염증이 없을 때 제거해야 합니다. 손으로 짜면 그 작은 구멍으로 피지낭종이 다 빠져나오지 않을 뿐만 아니라 짜는 과정에서 염증이 일어날 수 있어요. 염증이 일어나면 무조건 손해입니다. 짜서 해결하고 싶은 충동이 들어도 꾹 참아야 합니다. 만약 염증이 일어났다면 어찌 해야 할까요? 우선 염증이 일어나면 피지낭종이 빨개지고 커지며 통증이 동반됩니다. 그냥 피부색이었는데 빨개졌다거나 며칠 사이 부쩍 사이즈가 커졌다거나 아프진 않았는데 아프기 시작한다면 염증이 생긴 거예요. 염증이 생긴 지 얼마 안 돼서는 항생제를 먹으면 염증이 가라앉습니다. 그런 다음 제거 수술을 하면 되죠. 하지만 염증이 생긴 지 오래돼서 곪아버렸다면 고름 제거 수술부터 하고 한참 뒤에 피지낭종 제거 수술을 또 해야 해요. 염증이 없는 피지낭종은 수술하면 잘 재발되지 않습니다. 어차피 피지낭종은 수술해도 재발된다더라 는 잘못된 소문이고, 그러니까 수술 받지 말자 는 잘못된 결정입니다. 염증이 생기기 전에 피지낭종 수술을 받자가 옳은 결정입니다. 옳은 결정을 해주세요.